자, 일단은 첫 번째, 테슬라 인도에서 보급형 EV 생산 계획 3천만 원 정도의 가격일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로이터 통신을 포함해서 외신들에 따르면 테슬라는 소매가 24,000달러의 완전히 새로운 자동차에 초점을 맞춘 계획을 준비 중이며 해당 모델은 현지 시장 및 수출 시장 모두를 위해 제작될 것으로 알려졌다. 그런데 이게 인도에서 또다시 인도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가 결렬됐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인도와 테슬라의 생산 공장을 짓는 것에 대한 결렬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 이번에 다시 또 인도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 임원들이 인도 상무장관을 만나서 현지 공장 건설 가능성을 논의 중이라고 외신들이 보도를 하고 있고요.
이번에 이제 모디 총리가 미국 방문해 왔을 때 일론 머스크하고 만났고 거기서 좀 다시 논의하는 걸로 한번 reject 됐다가 다시 지금 만나는 걸로 하는데, 네, 마저 더 얘기해 주시죠.
네, 만났죠. 그러니까요. 그러면서 실무진들이 이제 만나는 것 같습니다. 상무장관과 테슬라 임원들이 만나는 걸로 되어 있고요. 자, 이러면서 여기에서 인도 공장, 만약에 인도에 기가팩토리가 생기면 여기에서 저가 모델을 만들 거다. 인도 내에서도 팔고 수출을 하기 위해서도 만드는 그런 공장을 만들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번 만남은 아직 논의 단계인 수준이긴 하지만 피유시 고얄이라는 인도 상공부 장관이 함께 관여했다는 점에서 이제는 뭔가 좀 한 단계 더 나가는 거 아닌가. 뭔가 모디 총리가 말씀해 주신 것처럼 미국에 왔다 간 이후로 한 단계 조금 스텝을 밟았습니다.
예, 그 부분은 되게 긍정적인 신호라고 보고요.
네.
안 되면 다른 데서라도 그렇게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런데 이제 재밌는 소식은 사실은 BYD도 인도 공장을 짓겠다고 선언을 했는데 인도에서 reject했습니다.
아, 그래요?
거절했습니다.
그렇습니까?
국가 안보상의 문제로 지금 중국하고 인도가 더 안 좋은 것이, 그러니까 그만큼 여러분 BYD도 저가 전기차로 인도를 들어가고 싶어하는 거거든요.
아, 그렇죠. 사이가 안 좋죠. 그렇죠, 그렇죠. 아, 인도를 공략하고 있네요.
네, 그래서 대단히 중요한 문제죠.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비야디는 인도에서 튕겼고 다시 한번 테슬라와 인도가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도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서는 현지 공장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과연 그쵸.
왜냐하면 인도는 수입한 차에 대한 관세가 매우 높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그때 저희도 알려드렸지만 뭐 그 인도에서 만들어지는 부품이나 그런 원재료를 사용해야 된다, 막 그런 조건들이 굉장히 많았대요. 그래가지고 그게 쉽지 않았는데 어쨌든 뭔가 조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YML님이 샤오펑 실패와 상관 있을까요? 라고 이야기해 주셨는데, 아, 비야디인가 보군요 라고 다시 이야기해 주셨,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인도에서 인도 시장을 쟁탈하기 위한 전기차들의 또 다른 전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인도에 사람이 많고 차가 많이 필요하니까요. 그죠? 인구도 많고. 자, 다음 뉴스 또 보겠습니다. 자, 현대차를 긴장시키는 테슬라 충전 동맹. 계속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긴장하고 있네요, 현대차는. 자, 업계 표준을 통일하겠다던 테슬라 욕망은 지금 실현 가능성이 점점 뒤처지고 있죠. 포드, GM, 리비안, 볼보, 폴스타, 메르세데스 벤츠 그리고 이렇게 함께 NACS 방식을 도입을 선언을 했죠. 포드는 2024년부터, GM은 2025년부터 생산 차량에 NACS 포트를 내장하기로 했죠. 여기에다가 테슬라와 그러면 포드와 GM만 합쳐도 미국 내의 전기차 시장의 70%를 넘게 차지하는 수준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저희가 현대차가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계속 저희가 시나리오나 한번 상상을 해보고 있었는데, 자, 이번에 정의선 회장이 지난 7월 13일이었습니다. 영국에서 아이오닉 5N, 이 아이오닉 5의 N 모델, 이거 공개 행사가 있었어요. 여기에 정의선 회장이 참석을 했는데 여기에서 기자들이 한 물어본 것 같습니다. 질문을 했던 것 같아요. 테슬라식 충전기 표준화에 현대차도 함께 할 겁니까? 라고 질문을 정의선 회장에게 했더니 내부적으로 논의 중이지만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답을 했답니다. 그리고 이 언론에서 계속 이 현대차 내부 관계자들에게 질문을 했는데 인터뷰도 하고 전화도 했나 봐요. 김흥수 현대차 글로벌 전략 담당 부사장이 테슬라의 충전 인프라에 참여하면 당장 많은 충전소를 쓸 수 있지만 충전기를 사용하면서 발생하는 데이터나 많은 메이커가 준비하는 부가 서비스 등이 유효할까 하는 것도 중요하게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기자들한테 답을 했답니다.
네, 저는 뭐 갈 거라고 봐요.
<laughs> 그런가요?
네.
시간 문제인가요?
네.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다른 업체들이 뭐 한두 개 업체라서 시장이 두 개로 양분된다, 충전 방식이. 이러면 현대가 뭐 고민할 게 뭐 있겠어요.
그쵸.
CSS 가겠죠. 근데 지금 시장이 양분되는 구도가 아니라 단일화되는 구도의 흐름이 있는 거예요.
그쵸. 네. 통일되는 느낌이죠.
그러니까 통일이 되는 느낌인데 여기서 나 혼자 독립군이다라고 할 경우에는 한국은 어떻게 해볼 수가 있어요. 충전 시장 아직까지 뭐 이제 시작도 안 됐고 뭐 좀 해볼 수 있죠. 근데 그 넓은 미국 땅에서, 그 넓은 유럽 땅에서 현대가 할 수 있는 선택의 폭은 무조건 같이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쵸.
네.
그렇습니다. 자, 이러면서 테슬라는 역시 이 슈퍼차저 NACS를 외부에 또 개방하는 것들의 행보를 우리나라에서도 펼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는요. 자, 테슬라는 최근에 국내 슈퍼차저 외부 개방 준비를 모두 마친 것으로 보여진다. 이르면 올 연말부터 별도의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업데이트를 마치면 일반 전기차도 슈퍼차저 급속 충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25일이었습니다. 인천 서구 청라동에 스퀘어 세븐이라는 쇼핑몰이 있다는데 가보지 못했어요, 저도. 여기에 지하 주차장에 위치한 테슬라 청라 슈퍼차저에는 매직독이 설치됐답니다.
매직독은 이 테슬라 충전 표준 NACS 충전 방식을 국내 급속 충전 표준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어답터 장치를 매직독이라고 하는데 그게 이 청라에 있는 쇼핑몰 슈퍼차저에 준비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다른 외부차, 예를 들면 뭐 현대차도 여기서 충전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상황을 국내에서도 추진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좋은 소식이네요.
아, 그러게요.
네.
어쨌든 충전할 수 있는 데가 꼭 테슬라를 타시지 않는 분들도 충전할 수 있는 데가 더 많아지게 되는 겁니다. 사실 저도 뭐 시내에서나 아니면은 제주도 같은 데 가서 현대차 이 전기차를 뭐 렌트해서 타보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었는데, 그러면은 슈퍼차저 옆을 지나가면 그렇게 그게 한번 해보고 싶어 거기서 <laughs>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동안 못했잖아요. 그죠?
네, 네, 네.
그동안 못했는데 이제는 다른 외부 전기차들도 국내에서도 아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